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질문이 제일 몇 가지 많은 게 있던데, 그 가조립하고 나서 도색을 위해서 이제 분해를 해야 되는데 분해하기 겁난다, 잘 분해하는 방법이 없는가, 그거에 대해서 질문이 좀 많더라고 보니까. 근데 뭐 별로 겁낼 게 없습니다. 반다이를 뭐 사람들이 왜 반다이 반다이 하는지 이유가 있거든요. 들어갈 때 빡빡하게 들어가도 반다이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 뭐 95% 이상 제가 이때까지 조립을 하면서 분해하는데 실패한 경우는 없습니다. 조금 뭐 애먹는 경우가 한두 군데 정도 있을 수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분해가 잘 됩니다. 일단 도구가 필요하죠. 이게 이제 이름이 뭐였지? 아, 파츠 오프너. 널쩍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좀 좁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지금 여기 이렇게 지금 접합이 양쪽으로 지금 이렇게 딱 결합을 시킨 부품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냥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걸 안 쓰고 이렇게 분해를 해도 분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손으로 당기면 살살살 힘을 줘서 당기면 벌어지죠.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흔들어서 흔들다 보면 뭐 분해되는 경우도 있고, 안 되면 이제 요 틈으로 이걸 끼워 넣는 거죠. 살 밀어 넣습니다. 이렇게 틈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면 싹 벌어지죠. 이렇게 이게 이제 갈수록 두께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밀어 넣으면 이게 싹 벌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. 살 밀어 넣으면 됩니다. 어이씨, 뭐 꼬라지는 소리가 나나. 아, 이걸 안 뺐네요. 이걸 먼저 빼고 해야 되네. 자, 살 밀어 넣으면 알아서 벌어지죠. 그 다음에 또 자꾸 살살살 힘을 줘봅니다. 아직까지 안 되죠. 더 깊게 조금 움직여 가면서 이렇게 분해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분해가 되죠. 됐죠. 이게 이제 대표적인 이런 부품들이 많기 때문에 분해를 하죠. 근데 지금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, 자, 이걸 꼽자 말자 꼽아 가지고 이렇게 확 비틀어 버리면, 이게 이제 비틀면 벌린다고 이렇게 비트는 수가 있죠. 한쪽으로 이렇게 잘 안 되는 거를 너무 힘 줘 가지고 비틀어 버리면 이게 어찌 되겠습니까? 이 부분이 지금 프라 끝이 닿이죠. 이렇게 비틀면, 그죠? 이렇게 비틀면 이 부분이 닿여 있죠. 그럼 이 부분이 힘을 받아서 확 찌그러지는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세게 이렇게 비틀어 버리면 그럼 여기 흠집이 푹 생기거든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절대 과도하게 이거를 막 양쪽으로 비틀면 안 됩니다. 이 부분이 이제 프라를 콱 찢거든요. 안쪽을. 일단은 최대한 그냥 밀어 넣어 가지고 이 두께만으로 일단은 최대한 벌립니다. 이걸 다 골고루 다 이렇게 모든 부분에. 그 다음 뒤틀 때는 살짝만 살짝만 깔짝깔짝 하는 식으로 해서 조금씩 빼나가면 됩니다. 확 비틀지 말고 안으로 좀 깊숙이 넣어 가지고 그 다음에 살살살 좀 비틀어 보고, 이 공구를 잘 사용하시면 분해가 안 되는 뭐 건프라는 내가 이때까지 없었습니다. 사실. 일단 기본적으로 파츠는 뭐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애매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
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겨서는 뭐 분해가 안 되죠. 앞에서 꼽았거든요. 근데 뒤쪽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. 뭐 이건 다 아시죠? 이렇게 밀면 되죠. 뒤에서 이 부분을 뭐 이쑤시개나 상처가 안 나는 이런 부분들 밀면 이렇게 뺄 수 있죠. 그죠? 자, 한 가지 이제 골치 아픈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입니다. 이 앞쪽에 지금 가슴 쪽인데 보면 요 부품이 꼽히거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힘을 안 주고 살짝 걸쳐 놓은 상태인데 꽉 밀어 넣으면 못 빼겠죠. 이거 어떻게 빼겠습니까? 이거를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를. 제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이런 부품들입니다. 이 뒤쪽에 구멍을 뚫습니다. 여기 요 밑에 바탕 부분 있죠. 뒤쪽에 핀바이스 같은 걸로 작은 구멍을 한번 뚫어 볼까요? 미리 구멍을 내두는 거죠. 이렇게 뒤쪽에다가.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지금 빼기 귀찮아서 조립을 안 했거든요. 구멍을 뚫어도 어차피 부품이 꼽히면 안 보이기 때문에 상관없죠. 이렇게 구멍이 났죠. 뒤쪽까지 구멍이 뚫혔거든요. 이렇게 보이죠? 그러면 이걸 꼽아도 뺄 수가 있습니다. 뒤쪽에서 밀어서 빼면 되죠. 뒤에 구멍이 있죠. 툭 밀면 빠졌죠 벌써. 이런 식으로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의외로 건프라다 보면 이런 부품들이 많거든요. 꽉 꼽아 놨는데 쪼댔다, 이 뺄 방법이 없다, 이런 부품들이 많습니다. 그럴 때는 뒤쪽에서 구멍을 미리 안 뚫었더라도 꼽힌 부분 뒤쪽에서 구멍을 핀바이스로 살살살 뚫어 가지고 앞쪽에 부품이 손상 안 될 때까지만 살살살 뚫어서 뒤에서 밀어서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방법이 있고, 제가 이 방법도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간혹. 그러니까 뒤에서 구멍을 뚫을 뭐 여지도 없고 그냥 안쪽에 이렇게 박혀 있다. 그럴 경우는 제가 쓰는 방법이 양면 테이프 있죠. 이런 양면 테이프 좀 좋은 거, 잘 붙는 거, 이런 거를 붙여 가지고 뭐 예를 들면 이렇게 꼽혀 있다 그러면 양면 테이프를 위에 딱 붙입니다. 이 양면 테이프는 누른 상태에서 조금 오래 시간이 지나면 접착력이 더 좋아집니다. 그러니까 붙였다가 바로 떼는 것보다 지그시 너무 누르면 안쪽으로 더 박히니까, 그죠? 그렇게 하지 말고 살짝 누른 상태에서 좀 오래 두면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이렇게 있으면 접착력이 더 좋아지거든요. 오래 붙어 있을수록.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탁 떼내는 거죠. 근데 이거는 너무 꽉 박혀 있으면 이것도 안 되거든요. 근데 요거 하는 경우는 이렇게 부품 면적이 넓다든지 뭐 이걸 만약에 빼고 싶다, 뒤에서 밀 수도 없다, 이렇게 해. 그럴 때는 이렇게 앞에 부품에 양면 테이프를 딱 붙입니다. 붙여서 잡고 뭐 이런 식으로 빼내든지 이렇게 빠졌죠. 방금 안 빠질 것 같았는데 빠지네요. 오호, 이런 식으로 빼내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 다양하게 뭐 이렇게 빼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어차피 건담은 본드 칠만 하면 반다이 제품들은 다 분해됩니다. 그리고 암수핀 가공을 한다, 이런 말을 많이 몇 번 들어보셨을 건데, 암수핀이 뭐냐면 이게 수핀입니다. 튀어나와 있죠. 이게 암핀입니다. 수핀이 암핀으로 들어가죠. 왜 그런지 알겠죠? 수핀이 암핀으로 왜 들어가는지.
암핀이 수핀으로 들어가진 않습니다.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이게 애매하기 때문에 대충 느낌이 오죠. 왜 그런지. 그래서 수핀이 암핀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조립이 되는데, 보통 수핀 암핀 가공을 한다면 이 수핀을 조금 잘라내든지 뭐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이 끝부분을 대각선을 이렇게 잘라내든지 좀 많이 잘라내야 됩니다. 이게 이 수핀 끝부분이 저 암핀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에 꽉 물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끝부분만 이렇게 가공을 해줘도 빼는데 한결 수월합니다. 아니면 뭐 45도까지 확 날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이게 수핀 가공을 하실 분들, 이게 수핀 가공이고 암핀 가공은 뭐 말 그대로 암핀이 안쪽을 좀 넓게 갈아주시면 됩니다. 뭐 드라멜 이런 걸로 안쪽을 좀 갈아주는 거죠. 구멍을 이런 식으로 약간 넓혀줘서 이렇게 약간 넓혀줘 가지고 나중에 뭐 뺄 때 조금 수월하게 한다 뭐 그런 겁니다. 그게 암수핀 가공 뭐 이런 개념입니다. 별거 아니죠. 이게 이제 암수핀 가공이고, 이런 식으로 뭐 부품 파츠 분해에 대해서는 대충 이 정도면 될 겁니다. 특별히 파츠 분해하면 이 외에는 뭐 분해가 안 된다든지 뭐 어려운 부분들이 사실 없거든요. 그 반다이에서 자기들이 항상 자랑하는 이 본드가 없이 조립이 가능한 이걸 스냅 타이트 방식이랍니까? 이 방식에 아주 자부심을 가지고 있죠. 그냥 암핀 수핀만 있고 꼽는다고 해서 대단한 게 아니고 가공 정밀도가 상당히 좋습니다. 반다이께. 들어갈 때 약간 빡빡하게 뽀독 이렇게 들어가도 빠질 때도 고강도 이상으로는 절대 힘을 안 받거든요. 대부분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정도 힘만 주면 빠집니다. 또 다시. 그게 정밀 가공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거든요. 중국산 킷 만들어 보신 분들 알죠? 들어가면 안 나옵니다. 절대. 거의 본드 칠한 수준으로 이게 딱 꼽히거든요. 그래서 중국산 제품들은 암수핀 가공을 필히 해줘야 됩니다. 조립하기 전에. 뭐 분해 안 하실 분들은 상관없는데 도색하실 분들은 그거는 중국산 키트은 100% 해주셔야 됩니다. 못 뺍니다. 나중에. 저도 시급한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. 보시면 지금 여기 이렇게 꼽혀 있거든요. 위에. 빼면 이런 형태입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잡으면 이게 세게 잡으면 어찌 됐으면 이게 부러지겠죠. 이런 거 빼다가 이 부숴먹는 사람들 많습니다. 이렇게 꼽혀 있죠, 지금. 그럼 뺄 때 어찌합니까? 이 길 잡고 당깁니다. 막 당기다가 힘을 주고 있는데 이게 쑥 빠져버리죠. 이렇게 빠지면 당기는 동시에 이게 힘을 받아갖고 꾹 눌러가지고 이게 부숴먹습니다. 이거 제가 이렇게 말하면 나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. 물론 저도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. 빠지고 나서 힘 받으면 작살난다는 거 항상 명심하고 살살살 이렇게 비틀어가면서 천천히 힘 빼셔야 됩니다. 파츠 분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난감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네요. 질문을 받아보니까. 그래서 결론은 반다이 제품은 본드 칠을 하지 않는 이상 어떻게든 다 빠진다. 끝.